학생회 들어와라.
저요? 초면에 반말을.
이제 구면이지. 학생회 들어와라.
그쪽을 뭘 믿고 들어가요?
번호 좀 알려줄래요?
저도 높거든요. 할 건 알아가지고.
<laughs> 폰번호 말고 학번.
아, 이공일구 공오. 아니, 근데 갑자기 학번은 왜?
학번과 이름만 알려주면 수습 등록부터 회의 참여, 성향에 맞는 국 배정까지. 후루루루루.
학번 이름을 어디에 쓴다고요?
제삼십칠 대 정치외교학과 포키 학생회 명단.
그게 뭐 하는 건데요?
첫째, 정외과를 위한 학과 행사 기획 및 진행. 둘째, 즐거운 영상 제작. 셋째, 굵직한 스펙과 인맥 생성. 넷째, 즐거운 추억 도모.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곳이지.
스펙이랑 인맥 쌓고 추억 쌓으면 뭐해. 다들 일한다고 죽어가더만.
우쭈쭈. 아, 나 학생 일 때문에 너무 힘들어. 일이 너무 많아. 이런 거 많이 듣고 봤나 본데.
그래, 너무 힘들어 보였어. 나도 들어가면 좀비 되는 거 아니야?
포키 학생회는 그런 거 no, no. 세계적으로라니 여섯 개국에서 업무 분담은 물론이고 회의 때마다 업무량을 모니터링하는데 어떻게 일폭탄을 만나?
오, 조금 믿음이 가네. 오, 조금 믿음이 가네.
라고 생각했으면 학생회 들어와라.
에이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막상 학생회 들어가면 일한다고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성적만 떨어진다니까.
우쭈쭈. 포키 학생회는 그런 거 no, no. 사전에 학사 일정 고려해서 일정 기획하면 시험 기간에 절대 영향 안 받음. 학업에 부담되는 행사는 포키 학생회 회의에서 끝.
알겠는데 내가 학생회 들어간다고 누가 좋아하겠어. 내가 일하고 노력하는 거 나만 알지.
너 학생회 들어오면 반겨줄 사람 열세 명 대기 중.
에이, 거짓말이 심하네.
거짓말이었다. 너 학생회 들어오는 거 약 백 명 존버 중. 백 명이 넘는 학생들을 위해 일하는데 아무도 모를 리가 있나.
알겠는데 조금만 더 고민해보고. 내 대학생활에 터닝 포인트가 될 테니까.
기획전략국, 문제사업국, 사무국, 홍보국, 문화체육국, 복지국. 어디 갈지 고민이지?
그걸 어떻게 알아?
내가 도와줄까?
아유, 됐다. 아무래도 난 좀 더 고민해봐야겠어. 안녕.
네 고민 해결해줄 꿀잼 영상 하나 떴다.
레알?
레알.
고민 끝. 지원할
완료. <laughs> 미션 컴플리트. 뒤는 너에게 맡긴다. 학생회 들어와라.
어, 깜짝이야.
기전국 들어와라.
기전국이 뭐야?
정외과를 위한 행사 기획 및 진행, 학생회 최고봉, 학생회 실세, 개멋짐.
오, 멋진데.
라고 생각했다면 연사국 구하라.
여긴 또 뭐야?
타 학과, 타 기관과의 협업 진행, 정예의 외교관, 최고의 말빨. 끝장남.
어이, 비켜 비켜.
정회의 돈은 여기서 굴러간다. 상국 들어오면 소고기 사줌. 물론 사비로.
소고기? 좀 끌리는데?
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은 법. 정외의 얼굴, 마케팅 전문가, 홍보국.
여긴 좀 귀찮을 것 같은데.
기깔나는 포스터, 멋들어지는 카드뉴스, 미리캔버스와 함께라면 이 정도는 쌉 가능.
한 번, 두 번, 세 번 체크하는 정외과 학우들의 복지. 학과시설 점검, 물품 구비, 미비점 없는 똑순이들로 절대 허점 없음.
뭐 복지국이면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학과 적응을 위한 대표 가이드, 복지국. 개, 멋, 짐.
자기야, 집에만 있어?
뭐야 이건?
안 심심해?
왜 저래?
먼저 삼동운동장 가 있어. 체전, e스포츠 등 재미있는 학과 행사는 우리가 학생회 내 미친 텐션 담당! 심심할 틈? 절대 없음.
어벤져스야 뭐야? 지원 완료.
미션.
Mission complete.
Mission complete.